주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거 있다면요, 절대로 주님을 따라갈 수 없어요. 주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게 있으면요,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제자의 삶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뭐냐면요, 전제되어야 될 게 뭐냐면요, 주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, 그게 바로 우상이잖아요. 그 우상을 제거해야지만 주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. 예, 이 청년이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의 그 우상이, 장애물이, 방해물이 바로 재물에 대한 소유욕이었죠. 예, 성경은 재물 자체를 악하다고 하진 않아요. 그런데 그 재물을 향한 집착, 재물에 대한 애정, 재물에 대한 애착, 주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마음, 그런 것들을 우상이라고 하면서 그것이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걸림돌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. 여러분의 삶에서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게 뭐죠? 여러분의 주님을 향한 제자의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은 뭡니까? 네, 여러분과 주님 사이를 가로막는 장벽이 있습니까? 네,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장벽, 그게 바로 우상인데요. 그걸 여러분이 제거하지 않으면 그 장벽이 하나님과 나의 사이를 갈라서게 하고, 그 장벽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차단시키고, 그 장벽이 하나님이 나에게 준비하신 천국의 길을 가로막게 되는 거죠. 여러분들이 주님과 나 사이에 어떤 장벽이 있는지 이 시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혹시 내 안에 주님도 잡고 세상도 잡고 가려는 그런 마음은 없는지 한번 여러분 살펴볼 수 있길 바랍니다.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. 같이 읽겠습니다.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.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. 네, 절대로 주님과 세상을 함께 주고 갈 수는 없습니다. 자기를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. 세상을 여전히 사랑하고 세상이 주는 기쁨, 세상이 주는 만족, 세상에서의 편안함, 세상의 재미, 그것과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 병행될 수 없다는 거예요. 주님의 제자가 되는 길은요, 예수님을 최고의 자리, 최우선의 자리에 놓을 때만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어요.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있다면 이 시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제거하는 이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네.